청산면은 속리산 자락에서 발원해 금강으로 유입되는 보청천이 휘감아 도는 곳으로 맑은 하천에 물고기가 많아 물고기로 만든 음식이 많았다. 고기를 잡아 야채와 갖은 양념 등을 넣고 푹 끓여 매운탕을 만들어 먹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에 쌀 대신 면을 넣은 것이 생선국수의 시초가 되었다. 아시나요? 이 맛. 생선국수 한번 느껴보실래요? 도리뱅뱅과 함께 옥천군 청산면 찐한식당의 착한 가격과 도리뱅뱅, 옥천군 동일면의 유채꽃도 보시고 즐거운 맛을 준비하는 곳 여기 찐한식당 도리뱅뱅 오늘 또한 여유로운 주차시설과 청산면 찐한식당 생선국수 이야기 속으로 찐한식당은 다년간의 노하우가 담긴 양념과 비법으로 건강한 맛을 준비합니다.
여러분의 추천과 구독은 필수! ytv 영상스토리 많이 사랑해주세요.